이게 뭐야? 한번 봐봐. 이모가 영국에서 보내온 거야.
응?
이모가 완이한테 선물, 선물 보내준 거야. 어, 뜯어봐봐. 좋아?
어.
이모 고맙습니다 해야지.
이모 고맙습니다. 오.
뭐야?
오.
뜯어봐.
자동차.
자동차야. 자, 지안이 안 자고.
엄마.
지안이 것도 한 개 있네. 지안이 한 개, 한 개, 한 개씩 하는 거야, 그거.
오. 우와.
싸우면 안 돼. 한 개씩.
오. 오. 이거.
지안이도 한 개, 자동차 지안이 한 개, 완이.
음, 빨간색.
응, 한 개씩.
오, 스포츠카.
응.
응. 아.
어, 영, 이모가 보내준 거야. 저거 뜯어봐봐.
아, 어, 전화기, 전화기.
어, 전화기도 있어. 전화기, 어, 싸우지 말라고. 어, 싸우지 말라고.
오, 오,
싸우면 안 돼. 뜯어봐.
오. 오. 이모 최고.
이모 최고야.
응.
어, 이모 최고야.
시, 시작해봐. 시작해봐.
여보세요 해봐.
여보세요. 어, 어, 빨리 갈게. 어, 스포츠카.
응.
지금 이 뒤에 스티커 붙여야지. 안 돼, 이거 주먹이 내 거야. 스티커 이 밑에 붙여야 돼.